어, 꿀밤이가 분명히 여기로 오라고 했는데 얘 어딨지?
히히히히히히히.
꿀밤이 소리 들린다. 꿀밤아!
나 소닉이지롱.
와, 이게 꿀밤이라고?
이거 나야.
와, 너 어떻게 소닉이 됐어?
소닉 캐릭터 카드를 얻으면은 소닉으로 변신할 수 있다고.
아, 소닉 캐릭터 카드. 나도 그럼 그거 얻을래.
소닉 카드 얻는 방법은 우선 이쪽으로 와야 돼.
어느 쪽으로 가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쪽으로 보석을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여기 이쪽으로 오면은 하늘에 이렇게 길이 있어요.
응.
원래 이 길 위에 소닉 카드가 이렇게 떠 있어. 지금은 우리가 먹어가지고 없지만
응, 응. 음, 맞아요.
여기 올라가는 방법.
여기 이렇게 이상한 바위가, 커다란 바위가 하나 있어.
어,
이 위쪽에 보면은 이 버튼이 있거든. 빨간 버튼 같은 거. 자, 올라가 보자. 우샤. 올라가는 방법은 스페이스바 점프 버튼을 꾹 누르면은 점프력이 높아져.
꾹꾹 눌러서
점프. 이게 사실은 버튼이 아니라 점프 발판인데 이거를 밟으면서 이쪽 뒤를 봐줘야 돼.
오, 이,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네.
슈.
오,
어, 그렇지, 그렇지.
슈, 이렇게 가다 보면 여기서 이렇게 딱 소닉 카드를 먹는 거지.
맞지, 맞지. 그러면은 소닉으로 변신을 할 수가 있어. 꿀밤아, 나 이거 얻었어.
<laughs>
이게 어디 갔어? 꿀, 어, 꿀밤이 소리가 들리는데? 꿀밤아!
짠! 나는 테일즈지롱.
와, 뭐야! 이번엔 테일즈가 됐잖아!
나는 테일즈까지 얻었다고.
우와, 테일즈는 어떻게 얻어?
테일즈는 다음 지역으로 가야지 얻을 수 있어.
아, 아, 다음 지역으로 가려면은 이거 점프에 많이 깨야 되잖아.
그러면 다음 지역으로 가기 위한 방법을 알려줄게. 우선 여기 초록언덕 오비를 깨야 돼.
아, 이 오비를 우선 깨야 되고, 두 번째로 이쪽에 있는 두 번째 오비를 깨야지. 이거까지 깼으면 이제 정상으로 올라가야 돼.
정상으로 가자!
자, 이쪽으로. 여기 길을 쭉 따라가면은 정상이 있어.
여기를 통해서 다음 지역으로 갈 수 있어. 들어가 보자.
자, 들어가자.
하지만 여기서도 오비를 깨야 되는데 여기서 이쪽으로.
이게 만약에 너무 빨라가지고 주체가 안 된다 그러면 설정에서 내 속도를 좀 줄일 수 있어.
어, 그러네?
응, 내 속도를 좀 줄일 수 있으니까 여기서 속도를 좀 줄여서 해도 좋을 것 같고, 이거 레이스 팝업 이런 거 귀찮으면 꺼버려. <laughs> 어, 이런 거 꺼버려.
오, 나 끌래, 끌래. 또 여기서 이제 또 점프해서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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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오쇼쇼쇼쇼.
이렇게 여기까지 오면은 다음 맵으로 갈 수 있다는 거. 슈. 여기서 이제 테일즈 카드를 찾아야 돼.
테일즈 카드는 원래 여기 이렇게 오다 보면은 저기 나무로 된 다리 같은 게 하나 있어.
어.
여기에 여기 제일 낮은 다리, 이 위에 원래 테일즈 카드가 있어.
그럼 이 카드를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 카드는 어디로 가서 먹냐? 자, 요쪽으로 이거를 이렇게 밟고 올라가 주세요. 요쪽으로도 밟고 올라가 주세요. 여기로 못 올라가겠으면 여기 옆에 여기 빨간 바위, 이 바위를 밟고 올라와도 돼.
오,
요렇게.
친절하시네요.
그럼요. 자, 여기서 이렇게 온 다음에 이 옆으로 이렇게 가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점프 해가지고 오면 됩니다.
이렇게 와서 여기 위에 있는 테일즈 카드를 먹으면은 테일즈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테일즈로 변신!
그러면 우리도 못 얻은 세 번째 캐릭터 얻으러 가볼까?
어, 우리 이제 이거 얻으러 가자. 우리 이거 못 얻었잖아, 그치?
어, 에메랄드 언덕으로 가보자고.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맵으로 가는 곳인데 여기는 아무래도 환생을 한번 해야지 갈 수 있는 것 같아.
환생은 어떻게 해?
환생은 이 아래쪽에 메뉴 버튼을 누르면 여기 캐릭터 옆에 환생키가 있어. 환생을 하려면 오, 오십 레벨이 필요해.
어, 레벨을 열심히 올리자.
<laughs> 레벨 열심히 올려야 돼. 그러면 우리 저걸 얻기 전에 여기 잠겨있는 이 소닉을 한번 얻어볼까?
그건 어떻게 얻을 수 있어?
이 잠겨있는 소닉은 얻으려면 쿠폰 번호를 알아야 돼. 자, 코드를 어디다 입력해야 되냐면 여기 상점에 들어가서 아래쪽에 코드 교환,
네.
여기다가 이제 라이더스라고 치면은
오, 얻었다!
짠!
대박.
엄청 멋있는 안경 쓴 소닉을 얻을 수 있어요.
와, 알려줘서 고마워요.
그러면 우리 이제 남은 캐릭터는 두 개거든, 두 개?
어.
이 두 개도 한번 얻어보자.
됐다. 이제 환생도 하고 세계 삼으로 갈 수 있어.
들어보자. 뿅.
에메랄드 언덕으로 이동. 오, 여기도 점프맵을 해가지고 가야 되나봐.
아, 아, 조심해, 조심해. 떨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안 돼.
<laughs> 여기서 한 번에 저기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오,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요렇게.
이게 생각보다 엄청 미끄러워.
어, 미끄덩 미끄덩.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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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휴!
오, 도착.
삼 월드에 여기 보면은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를 얻으러 오는 방법. 삼 월드 첫 지점으로 와가지고 이쪽으로 쭉 길을 따라와요. 슝.
요, 슝.
요것도 밟고 슝.
그리고 이것도 타고
그러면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어. 이,
여기서 스피드를 붙여서 올라가야 돼.
이, 어, 스피드가 없으면 못 올라가. 이쪽으로 이렇게 쭉쭉 쭉쭉.
쭉쭉 타고.
여기서 이제 저쪽, 저기 보면은 상자 있거든? 상자 있는 쪽으로 쭉 상자 있는 쪽으로 와서 여기 보라 색깔 발판 이쪽으로 슝 뺑글뺑글뺑글뺑글 돌아가지고 온 다음에 야, 어디야?
응. 나!
<laughs> 여기서 이제 자, 여기 끝에서부터 달려가지고 저쪽 발판으로 올라갈 거야. 저쪽 다리. 이렇게! 우와, 떨어지지 않게! 후. 그 다음에 여기 건너편으로 오고, 자, 여기서 슝 밟아가지고 오면 짜잔! 와, 이 친구 이름이 너클이구나.
와, 그 친구 먹었어?
나 먹었어! 짜잔! 좋았어! 이렇게 해가지고 세 번째 캐릭터까지 얻었고, 남은 거는 이 세일러 테일즈야. 어, 꿀밤아, 꿀밤아, 이거 나왔어! 지금 왼쪽에 사냥이라고 떴거든, 사냥?
어.
이렇게 사냥이라고 뜨면 맵 곳곳에 이렇게 테일즈 카드가 나와.
오, 오, 그러네, 여기.
어, 이거를 백 조각을 먹어야 돼.
백 조각을 먹으면 저 희귀한 테일즈를 얻을 수 있는 거구나.
응, 백 조각 먹으면 이 귀여운 테일즈를 얻을 수 있어. 짠! 백 장을 다 모아서 세일러 테일즈 열었지!
예! 오늘 진짜 힘들었다.
어, 이거 다 열려고 엄청 힘들었어.
세일러 테일즈 티켓은 첫 번째 월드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첫 번째 월드에서 나올 수도 있고 두 번째 월드에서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세 번째 맵까지 열었으면 또 세 번째 맵에서 나올 수도 있어. 내가 열어놓은 맵에 랜덤으로 뜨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첫 번째 월드에 없으면 두 번째 월드도 확인하고 다 확인해 주셔야 돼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 비토이들도 모든 캐릭터를 얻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